당구는 큐니 지금 바로 다운로드.
마지막 요정의 미를 거둘 준비를 하고 있는 김진아. 자, 양 선수가 경기에 앞서 뱅킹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이 그룹 B조의 순위가 또 굉장히 혼전 상황인데 앞서 브롬달이 김행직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만약에 지금의 경기는 초클루 선수의 승리의 가능성이 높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승리를 하면은 16강 승자조의 초클루 선수 가능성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자, 초클루 선수의 밖으로 돌리기. 자, 득점을 붙여가면서 이번 이닝에서는 석점을 쌓아올리고 있는 무라나시 초클루 선수입니다. 크로노폴로스 상대로 1대2의 패배, 브롬달을 상대로 2대0의 승리가 있었습니다. 자, 무섭게 넉점째를 쌓아올리고 있는 무라나시 초클루.
네. 두께 완벽하게 처리하면서 득점을 하는 모습이죠.
자, 지금의 기회. 자, 다시 한번 안으로 돌리기를 선택한 김진아 선수입니다.
네. 힘이 있나요?
힘! 아, 들어갑니다.
네. 득점이 됩니다.
김진아의 첫 번째 득점.
네. 네. 김진아 선수의 사실, 네, 주특기죠.
네.
앞돌리기. 두께 완벽하게 잡아내면서 각도.
특히나 이 앞돌리기에 굉장히 자신이 있다고 밝힌 김진아 선수가 그 배치 그대로 깨끗하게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연속 득점.
아, 네.
자, 다시 안으로 돌리기. 김진아 선수가 이 포켓볼을 이미 많이 쳤었기 때문에 두께는 뭐 확실합니다.
네, 그렇죠.
역시나 한 점을 달아나고 있는 무라나시 초클루. 자, 옆으로 돌리기. 자, 득점 붙여갑니다.
네. 두께 완벽하게 잡아내는 모습 정말 좋네요.
예.
네.
단 두 번의 패배에서 황봉주, 포톰, 안지훈, 브롬달을 상대로 승리를 했는데 김행직과 폴리크로노폴로스에게 두 번의 패배가 있었던 초클루 선수였습니다. 자, 지금의 옆돌리기도 자, 정확하게 내려오면서 득점.
네, 벌써 옆돌리기만 3개째 성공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 좋은 모습입니다. 네.
이 옆돌리기 배치에서 굉장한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는 무라나시 초클루.
축을 먼저 겨냥을 합니다. Two bank, 아, 들어갑니다. 무라나시 초콜루.
네, 여기서 또 <laughs> 멋있는 샷이 나오네요.
예.
사실 이번에는 그냥 회전 없이 들어갔다면 좀 득점이 어려울 수 있었어요. 근데 여기서 회전을 어느 정도 사용하면서 두께 완벽하게 맞춰냅니다.
네. 자, 옆돌리기 이후에 지금의 two bank 그리고 안으로 돌렸습니다. 초콜루. 자, 지금은 득점 이어가지 못합니다. 4점을 붙여가면서 11대 3의 스코어. 김진아 선수고요. 자, 충분한 회전을 주면서 지금은 더블 쿠션 멋진 샷이 나오는 김진아입니다.
네. 어려운 각도에서 이 리버스 완벽하게 해내네요.
네.
사실 이 김진아 선수에게는 이렇게 회전을 많이 쓰는 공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예.
이 키스 빼내면서 각도 완벽하게 잡아내는 모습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마지막 회전. 아, 맞지 않는군요.
네.
첫 승이 없는데 나머지 3명의 여자 선수는 각각 1승씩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시합을 통해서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이 여성 선수들의 이 실력이 굉장히 올라간 모습이죠.
예.
네.
자, 자세를 한번 취했다가 다시 풀어보고 있는 무라나시 초콜루.
네. 키스를 배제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각도입니다.
예. 키스 빠지는 거 볼까요? 키스는 빠졌고, 자, 짧게 형성을 하면서 들어가는 볼입니다. 득점.
네.
그리고 다음 포지션. 키스를 노란 공 오른쪽 앞쪽으로 뺐어요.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사실 고민을 한 거죠.
네.
그러면서 포지션까지 굉장합니다.
자, 길게 돌아서 들어갑니다. 초콜루의 득점. 3포인트.
네, 확실하게 득점을 해놓고 이 목적구들을 다시 중앙에 배치시키면서 또 쉬운 포지션을 만들어냅니다.
예. 자, 이번 이닝에도 석점을 붙여가면서 1세트 공타 이닝이 3번 나왔었고요. 나머지는 꾸준히 2득점 이상을 올리고 있는 무라나시 초콜루 선수입니다. 20점째를 향해서 득점.
네, 좋습니다.
네.
자, 우리 마지막 경기를 충분히 즐기겠다라고 했었던 김진아 선수인데
네.
초클루 선수도 현재 4승 2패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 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옆돌리기 대회전 장축에 먼저 걸리면서 들어갑니다. 내려가는데요. 빠지나요?
아, 이게 또 빠지네요.
이야, 이게 이렇게 빠지는군요.
네. 사실 두 번째 공이 노란 공의 위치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예.
네, 웬만해서 돌려놓기만 하면 네, 빠질 때가 있나. 그런데 빠져버리고 마네요.
예.
네.
일부러 저거 직접 저 공간 한번 빼봐라 해도 빼기 어려운 그런 위치였는데.
아, 그렇죠.
자, 김진아의 옆돌리기. 시간은 모두 흘러갔고요. 오, 맞지 않았네요.
아, 이게 또 빠지나요?
예. 자, 지금의 공간은 충분히 들어갔다고 봤는데.
아, 그렇죠. 이 화면상에는 사실 빠질 구멍이 없어 보였는데 말이죠.
네. 다시 볼까요? 흰색 공의 움직임.
아, 네.
아, 맞지 않았군요.
이런 공이 또 빠지네요.
네. 자, 아쉬운 모습으로 돌아서고 있는 김진아. 자, 이렇게 무란나시 초콜로 선수와 김진아 선수의 1세트가 끝이 났습니다. 9이닝, 10이닝까지 가는 경기 내용이었고요. 22대 6으로 끝이 났습니다. 자, 에버리지가 초콜로가 2.200, 하이런은 4점, 김진아 선수가 역시나 같은 12이닝까지 6득점, 0.6의 에버리지를 기록을 하면서 하이런은 3점이 나왔습니다. 자, 스코어 5대2로 초콜로 선수가 여전히 석점을 앞서 있고요. 자, 들어가는데요, 김진아. 아, 좋아요, 득점.
네, 좋습니다.
4이닝 공타 이후에 다섯 번째 이닝 만에 오랜만에 한 포인트를 가져오고 있는 김진아 선수입니다. 이어서 초콜로. 아, 들어가는데요. 오, 득점.
네. 또 멋진 나이스 샷이 또 나오네요. 네.
예. 거리도 굉장히 멀었었는데 이 목적구들이 앞쪽에 나란히 서 있는 위치가 우리 동호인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힘겨워하는, 어려워하는 배치거든요.
네. 와, 예. 그렇죠.
예.
사실 많이 노리긴 하거든요.
네.
네. 아,
자, 지금의 two bank shot도 걸어서 시도를 했습니다. 초콜로 그리고 들어갑니다.
아, 네. 연속으로 이게 또 나이스 샷이 나오네요.
예.
네. 굉장합니다. 네.
연속해서 두 번으로 굉장히 멋진 샷을 보여주고 있는 무라나시 초콜루 선수입니다.
네, 사실 이 회전을 사용하면서 이 two bank로 첫 번째 공을 맞춰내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그걸 득점까지 연결을 시키네요. 네.
네.
정말 클래스가 다르죠. 네.
예. 자, 이번 이닝에 순식간에 살아나고 있는 무라나시 초콜루. 옆으로 돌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득점. 연속 4득점. 지금은 밖으로 돌리고 있는 초콜루. 아, 들어갔어요.
네. 너무나 편안하게 득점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네. 지금 굳이 포지션을 하지 않더라도 다음 공이 충분히 칠만한 공들이 계속 배치가 되고 있어요. 흐름이 굉장히 좋네요.
예. 10대 3. 자, 강하게 키스!
네.
빠지죠. 자, 이번 이닝에 5점을 쳤습니다. 초콜루. 이번 2세트 공타 1점, 공타 1점, 석점 5점. 자, 이어서 다시 김진아. 분위기를 조금 끌어올리면서 좀 다득점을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득점 성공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지금의 밖으로 돌리기 내공을 먼저 보내면서 두께 조절 굉장히 좀 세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두께를 사용하는 공에서는 거의 실수가 없죠.
예.
얇은 두께, 얇게만 따고 나간다면 득점하는 데는 무리가 없었던 공입니다.
그리고 다음 김진아의 선택. 마지막! 아하. 앞쪽으로.
내 공에 수구에 이 힘이 많이 실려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곡구 현상이 일어나면서 길어져 버리고 말았죠.
예. 자, 김진아는 이번 2세트 2점, 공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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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점, 1점. 현재 10대 4의 스코어. 다시 한번 세워치기성으로 타고 내려오는데요.
네.
무라나시 초콜루. 야, 득점 가져갑니다.
네, 좋네요.
초콜루 선수의 최근의 공격력이요. 앞선 두 이닝에 보여줬었던 나이스 샷과 지금의 샷 감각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너무 좋은데요.
예.
사실 이 김진아 선수가 초콜루 선수에게 굉장히 안 좋은 공을 배치를 시켜줬는데 그걸 또 풀어내네요.
예.
2세트 남은 시간도 이제 11분 정도고요. 옆으로 돌리기 득점.
네.
2세트 시간도 10분 안쪽으로 떨어졌습니다. 바깥 돌리기 김진아. 좋아요. 득점.
네, 좋습니다.
마지막 맞는 순간 고개를 살짝 갸우뚱했었던 김진아인데 스치면서 맞았거든요.
아, 네, 지금 키스 배제시키면서 네, 잘 쳤어요. 네, 잘 만들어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이 김진아 선수에게는 좀 어려울 수 있는 공이었거든요.
네.
뭔가를 끌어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죠. 네.
기우였을까요? 바로 다음 안으로 돌리기 깔끔한 성공을 하고 있는 김진아입니다.
그렇죠. 지금 네, 안으로 돌리기 <laughs> 이 두께를 사용하는 공은 여지 없죠.
예. 두께를 이렇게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게 뭐 포켓볼을 많이 쳐봐서 뭐 그렇겠습니다만 감각이 정말 뛰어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엄청난 연습량도 있었겠지만 이 감각 자체가 굉장히 좋은 선수라고 할 수 있죠.
예. 자, 이번 이닝에 3득점 이상을 바라보고 있는 김진아입니다.
네, 좋은 샷이 나왔네요. 네.
여전히 5점을 앞서 있는 무라나시 초콜로.
네.
2세트도 시간은 2분 30초 정확히 남았습니다. 자, 지금의 뱅크샷 단단장으로 왔어요.
네. 네. 이 뱅크샷 굉장히 좋네요.
예.
완벽하게 각도 잡아내네요.
1, 2, 3.
네. 이게 조금의 틈도 주지 않겠다. 네, 그런 느낌이죠.
자, 지금의 김진아의 비껴치기는 어떨까요? 자, 득점!
네, 좋습니다. 네.
스쳤죠? 확실한 득점입니다.
네. 사실 이 비껴치기 짧게 만들어내는 건 사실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 긴 쪽에서 득점 각도를 잡아내는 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네.
아, 네, 정확하게 짚어냈어요.
지금처럼요. 예.
그렇죠.
자, 밖으로 돌리기. 아하. 오늘 밖으로 돌리기 배치에서는 살짝 살짝 아쉬움이 좀 묻어납니다.
네. 조금은 바깥 돌리기에서 실수가 많은데요. 네, 이번 경기를 통해서 좀 보완을 하면 굉장히 좋은 선수로 거듭나겠죠.
예.
네.
자, 이렇게 되면 2세트도 30초 안쪽으로 접어들었고, 자, 초클루가 김진아를 상대로 시간 충분히 활용하지 않은데 득점을 자신감을 바탕으로 만들어내면서
네.
자, 경기는 이렇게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사실 이렇게 두꺼운 두께를 쓰면서 각도 잡아내기가 <laughs> 더군다나 이 테이블 중앙에 있는 공들을 이 점 하나밖에 없는데 이런 공을 만들어낸다는 게 좀 굉장합니다.
예, 그렇죠. 쭉 뻗어나가는 거 보세요. 자, 이미 이번 경기에서 승부는 판가름이 났습니다.
네.
자, 마지막 여기서 빠지면서 두 선수의 경기 끝이 났습니다. 자, 그룹 B조의 경기였고요. 터키의 초클루와 대한민국의 김진아, 세트스코어 2대 0으로 초클루 선수가 이번 조별리그 5승 2패를 확정을 지었습니다.